눈에 띄게 두드러졌던 복부가 홀쭉해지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다섯 달. 박 씨는 위고비를 통해 확실히 식욕이 줄어드는 효과를 봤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자신의 성공 비결은 위고비에만 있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.
저는 그 효과를 이렇게 백이라고 봤을 때 위고비의 효과는 한 전체에서 한 그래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? 제가 식단이나 운동 자체를 워낙 철저하게 해서 그게 빠진 거지, 막 위고비 하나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빠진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리고 매일매일 나가서 일주일에 여섯 번은 하루 두 시간씩 운동 했고요.
전문가들은 박 씨처럼 위고비는 식욕을 억제하는 보조 도구로만 활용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.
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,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기 때문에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을 하고, 우리가 비만 치료를 할 수 있는 근본적인 모습들, 그러니까 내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그걸 같이 바꿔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